안녕하세요. HaebozaGo 일본어 공부입니다. 일본어 뉴스가 들릴 때까지 함께 달려봅시다. 일본어 뉴스가 들린다. 뉴스로 배우는 일본어 기본편 교통사고 두 번째입니다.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했나 생각하시면서 뉴스 들어보시겠습니다.
午前はちじごろ、川崎市中原区で乗用車と乗用車の事故、車がいちだい横転しているとひゃくじゅうきゅうばん通報がありました。警察によりますと、車に乗っていたさんにんと歩道にいたひとりが怪我をして搬送されましたが、全員意識はあるということです。現場は信号のない交差点で、警察は乗用車が一時停止をせずに突っ込んだとみて、事故の詳しい原因を調べています。
지난 시간처럼 사고가 언제 어디서 일어났는지 이번 뉴스에서도 시작 부분에 나왔습니다. 들으셨습니까? 두 번 더 듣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午前はちじごろ、川崎市中原区で、午前はちじごろ、川崎市中原区で、
오전 여덟 시경 가와사키시 나카하라구에서 오전, 고젠, 오후는 고고. 다음의 지도에서 가와사키시 나카하라구의 위치를 한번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午前はちじごろ、川崎市中原区で乗用車と乗用車の事故、乗用車と乗用車の事故、
乗用車と乗用車の事故, 승용차와 승용차의 사고입니다. 차량이 승용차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乗用車, 사고는 짧은 지코입니다. 지코.
乗用車と乗用車の事故、車がいちだい横転しているとひゃくじゅうきゅうばん通報がありました。車がいちだい横転しているとひゃくじゅうきゅうばん通報がありました。
車がいちだい横転しているとひゃくじゅうきゅう番通報がありました. 자동차 한 대가 전도되어 있다고 일일구 번 신고가 있었습니다. いちだい、にだい, 한 대, 두 대,横転, 여기서는 차가 옆으로 쓰러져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ひゃくじゅうきゅう번 일일구 신고, 우리나라와 같습니다. 경찰은 ひゃくじゅう번, 백십 번입니다. 通報 신고.
車がいちだい横転しているとひゃくじゅうきゅうばん通報がありました。
警察によりますと、車に乗っていたさんにんと歩道にいたひとりが警察によりますと、車に乗っていたさんにんと歩道にいたひとりが
警察によりますと、車に乗っていたさんにんと歩道にいたひとりが、경찰에 의하면 차에 타고 있던 세 사람과 보도 인도에 있었던 한 사람이 警察 경찰, による 뭐뭐에 의하다 따르다. 뉴스에 아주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무엇을 타다라고 할 때 일본어에서는 に乗る입니다. 한 사람은 一人, 두 사람은 二人, 세 사람은 三人. 보도, 호도입니다. 호도, 짧은 발음입니다.
警察によりますと、車に乗っていたさんにんと歩道にいたひとりが怪我をして搬送されましたが、全員意識はあるということです。怪我をして搬送されましたが、全員意識はあるということです。
怪我をして搬送されましたが全員意識があるということです。 부상을 당해 이송되었지만 전원 의식은 있다고 합니다. 怪我をする, 부상을 입다, 怪我をする를, する를 사용합니다. 搬送される, 이송되다. 어, 이송된 곳은 搬送先, 先를 붙입니다. 全員, 전원, 意識, 의식, 意識입니다. 意識, 意識, ということです 라고 합니다.
怪我をして搬送されましたが、全員意識はあるということです。現場は信号のない交差点で、現場は信号のない交差点で、
現場は信号のない交差点で 현장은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로, 現場, 캔바가 아니라 現場입니다. 신호등, 신호, 信号입니다. 신고, 交差点, 교차, 교차점이 아니라 교차로입니다. 交差点.信号のない交差点. 여기서 の를 쓰는 경우가 일본에서는 더 자연스럽습니다. 信号がない交差点보다도 信号のない交差点을 더 선호합니다.
現場は信号のない交差点で、警察は乗用車が一時停止をせずに突っ込んだとみて、警察は乗用車が一時停止をせずに突っ込んだとみて、
警察は乗用車が一時停止をせずに突っ込んだと見て, 경찰은 승용차가 일시정지를 하지 않고 돌진했다고 보고, 一時停止, 정지할 때는 停止가 아니라 停止입니다. せずに, 하지 않고 せずに,突っ込む, 복합동사입니다. 突っ込む, 돌진하다, 처박다라는 뜻으로 예, 교통사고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또 見る라고 보고 보다.
警察は乗用車が一時停止をせずに突っ込んだとみて、事故の詳しい。
原因を調べています。事故の詳しい原因を調べています。
事故の詳しい原因を調べています. 사고의 자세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事故 발음 조심하십시오. 詳しい 자세하다, 상세하다. 原因 원인, 調査 조사, 調査 장음입니다. 전체 내용 다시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事故の詳しい原因を調べています。午前はちじごろ、川崎市中原区で乗用車と乗用車の事故、車がいちだい横転しているとひゃくじゅうきゅうばん通報がありました。警察によりますと、車に乗っていたさんにんと歩道にいたひとりが怪我をして搬送されましたが、全員意識はあるということです。現場は信号のない交差点で、警察は乗用車が一時停止をせずに突っ込んだとみて、事故の詳しい原因を調べています。